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.
함성을 질러라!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!
반짝이는 것은 모두 짐의 것이니라.
강한 힘엔 쓰디쓴 책임이 따르는 법.
난 이 세계의 진실을 알고 싶어.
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나랑 같이 가줄 거야?
어떤 마법을 부려볼까? 파티 파티 페스티베르르! 아무도 날 잡지 못할걸?
세상에서 제일 멋진 왕이 될 거야.
저를 깨운 분이 당신이군요.
당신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.
나는 살아있는 불꽃의 화신!
생명의 활시위를 당겨 어둠을 쫓으리.
내 뿌리가 닿지 않는 곳은 없소.
어둠이 궁금해?
날 무시하지 않는 게 좋을걸? <laughs>
우와, 새 친구 버섯 먹을래?
영원히 그분만을 섬기리.
정신을 차려보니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.